저희 아빠는 정작 본인은 모르시는 좀 특이한 버릇이 있습니다. 아빠는 낚시광인데 엄마는 틈만 나면 낚시를 가는 아빠를 참 못마땅해 했습니다. 불같이 엄마가 화도 내봤지만 그때뿐이고, 그러던 어느 날 아빠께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요. 다름 아닌 아빠의 친구의 황씨 아저씨인데 엄마는 순진한 아빠를 꼬드긴다며 황씨 아저씨를 무척 싫어했어요. 아빠는 아닌 척 엄마의 눈치를 보며 전화 한 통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빠의 버릇이 문제였어요.
어, 어, 어. 어, 설대. 어, 거제도로. 어, 일박으로. 어, 선상낚시? 오, 어, 어, 차대를, 어, 예약했다. 어, 토요일, 어, 부산역, 어, 출발, 어.
이렇듯 아빠는 통화문을 소리내서 확인하는 습관이 있는데 정작 자신은 이 사실을 몰라요. 아. 엄마의 얼굴은 순간 굳어집니다. 잠시 후 통화를 끊은 아빠께 엄마가 단어 하나씩 날립니다.
누구야?
어, 치, 친구, 친구.
황씨?
어? 어? 어쩌지?
설대, 거제도, 일박, 선상낚시, 부산역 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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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어떻게 다 알아?
엄마는 마지막 한마디 합니다.
죽을래?
아니요.
결국 아빠의 낚시 계획은 물거품이 됐고 아빠는 아직도 엄마에게 어떻게 알았는지 궁금해하세요. <laughs> 우리 아빠의 얼굴 습관 특이하죠.
명품.